천수궁은 익산 사찰 영천사로 기도를 갔습니다. 영천사는 암석 사이에서 석간수가 분출되어 주민들이 식수로 사용하던 곳으로 예로부터 기우제를 지내는 등 마을 주민들이 소원을 기원하던 기도 도량이었다고 합니다. 지장전 염라대왕, 10대왕이 모신 지장보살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그날부터 49일까지는 7일마다 각 7대왕의 심판을 받으며 그 뒤 100일에는 제8평등 대왕, 소상 때는 제9도시 대왕, 대상 때는 제15도전륜 대왕이 차례로 생전에 지은 선업과 악업 등의 잘잘못을 심판한다고 합니다. 업장 소멸을 기도하기에는 좋겠습니다. 칠성각 칠성신이 모셔져 있어 재물과 재능을 주고 아이들의 수명 늘려주며 자손 나비들을 빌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신각 산신님께 기도하면 마음의 안정과 수양이 됩니다. 살을 올리면 자식과 재물을 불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신각에 올라가서 영천사 밖을 바라보는 절경은 가슴이 뻥 뚫리게 만듭니다. 초도 밝힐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 힘든 시기 포기하지 마시고 작게라도 기도하면서 빌어보세요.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